네, 책상 위가 엉망진창인데요. 어제 그림을 그리다가 자가지고 그렇습니다. 붓이 너무 깨끗하게 닦였네. 그래서 밥 먹고 글을 좀 쓰다가, 밥 먹고 약 먹고 글을 좀 쓰다가 그림을 마저 그릴 겁니다. 왜냐면 이제 주문 작업할 것도 없고, 오늘은 원래 이번 주에 마켓이 예정돼 있었는데 저는 마켓을 못 나가고 코로나 때문에. 딜리셔스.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의 자유시간이 완전히 생겨버려서 잠시만요. 완전 일주일 정도 자유시간이 생겨버려서 그림 그리고 샘플링하고 사진 촬영하면서 보낼 겁니다. 사실 평소랑 달라질 거 없죠? <laughs> 평소랑 달라질 게 없는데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집안을 한번 싹 청소도 좀 하고 하면서 집안일도 곁들여 가면서 그림을 오랫동안 연습을 안 했더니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여러 가지로 지금 고난과 역경이 많아요. 그런 걸 좀 극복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지금 테이블 위가 엉망인데 제품 촬영 중이라서 짜잔, 자가격리 3일째 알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붓을 주문을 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붓이 끝이 다 해져가지고 쓰려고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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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쓰다가 더 이상은 못 쓰겠다 싶어서 새 붓을 좀 시켰는데요. 인터넷으로 보니까 옵션이 한눈에 정리가 되어 있어서 정말 이것저것 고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붓도 좀 써보고 화홍을 원래 쓰고 있었는데 화홍 말고도 좀 다른 붓을 여러 가지 써보자 해서 다른 브랜드 것도 루벤트라든지 다양한 브랜드 거를 좀 시켜봤습니다. 다 이제 아크릴용으로 구매를 했고요. 왜냐면 이제 가죽용 물감이, 마카주 물감이 처음에는 묽다가 나중에는 끈적해지는 그런 게 있어서 보면은 다 세필붓이에요. <coughs> 세필붓을 쓰면 장점, 붓이 다 제일 싸다. 제일 작은 거 사니까 005 이런 거 사니까 제일 싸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laughs> 요 빨간 애들이 되게 익숙하실 수 있는데 얘는 루벤트. 다 인조로 샀습니다. 저는 일단은 써보니까 인조가 제일 낫더라고요. 그래서 루벤트 인조 샘필 0호, 00호, 그리고 1호입니다. 자, 보이세요? 요 붓 끝. <laughs> 이렇게 좀 섬세한 작업을 할 때, 묘사를 할 때 쓸 수 있는 붓 위주로 샀습니다. 얘도 루벤트. 루벤트인데 얘는 좀 더 힘 있는 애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한번 써보면서 힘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붓 끝에 길이를 보면 얘가 조금 더 짧아요. 면 잡아봐라. 얘가 조금 짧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고, 물론 얇으니까 짧아지는 거지만 얘도 그런 소재고, 그 다음에 이제 화홍도 샀어요. 당연히 화홍이 제일 싸고 만만하기 때문에 화홍도 샀는데, 화홍이 어디 갔을까? 바바라도 샀습니다. 바바라가 제가 알기로는 네일 아트 하는 사람들이 많이 써요. 얘도 루벤트를 많이 샀네 이번에. 바바라가, 네, 얘는 화홍이고.
여기 있다. 얘도 바바라고, 바바라. 이번에 화홍 하나밖에 안 샀네. 얘네 다 바바라거든요. 바바라가 네일 붓으로 좀 유명한 브랜드래요. 근데 이번에 이제 바바라에서 바바라 골든 라인이랑 일반 저거 라인이랑 해가지고 다 세필로 샀습니다. 다 세필로 샀어요. 얘네도 힘있게 제가 붓을 막 빠니까 그거에 잘 견뎌줄지. 그리고 화홍은 이거 하나 샀네요. 어차피 화홍은 이제 다 낳고 <laughs> 자가격리 끝나고 다 낳고 다음에 문방구에서도 살 수 있으니까 요런 화홍을 한번 사봤습니다. 얘만 하나 까볼게요. 궁금해서. 끝이 하얗네. 얘 살짝 묵직해요. 이 손잡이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 손잡이가 빠지네. 이렇게 닫아서 갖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앤가 봅니다. 얘만 되게 럭셔리하네요. 얘는 외부에 갖고 다닐 때 되게 좋겠어요. 갖고 다닐 때 아무리 붓 파우치에 넣고 다녀도 이거 붓 끝이 막 이렇게 알라벨라 되어 있을 때가 있거든요. 얘는 저랑 외출할 때 같이 다녀야겠습니다. <laughs> 뾱뾱이는 뒀다가 쓰려고요. 뾱뾱이는 이제 쓸 데가 많으니까. 자, 한번 모처럼 왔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네. 뭔가를 그리려다가 만 흔적 위에다가 한번 무슨 색을 써볼까? 요런 색깔로 한번 선명하게 한번 다하라를 써볼까요? 보면 얘는 조금 되직하거든요. 물. 아이고. 오, 붓이 좀 힘이 있어요. <laughs> 오, 느낌 좋은데. 와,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주름 사이사이를 씌워주려면 얘가 잘 서 있어야 되거든요. 되게 잘 서 있는 것 같아요. 잘 서 있고 주름 사이사이 잘 메꿔주고 되게 느낌이 좋습니다.
네, 느낌이 되게 좋아요. 좋은 작업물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붓쇼핑은 성공적인데요. 이거 붓을 한꺼번에 다 쓰는 게 아니라 두고 하나씩 하나씩 필요에 따라서 사이즈를 뜯어서 써보고, 좋은 붓은 이제 앞으로 쭉 쓰고 다양하게 한번 써보려고 해요. 용도에 맞춰서. 이거 되게 좋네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물감이 되직해서 빡빡 빨아야 <laughs> 빡빡 빨아야 이게 다 나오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예. 이번 쇼핑 벌써 그냥 성공적. <laughs> 바바라도 루벤트도 안 써본 브랜드이기 때문에 좀 많이 써보고, 그리고 이게 되게 좋네요. <laughs> 이게 되게, 근데 평소에는 그냥 두고 쓰기 때문에 그냥 이게 두 개 있거든요. 그냥 여기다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놓고 쓰기 때문에 그냥 이러고 쓸 것 같긴 한데, 0호 필요, 0, 00호가 필요하니까 00호 하나 뜯자. 바바라. 005, 0호 하나씩 뜯고. 어차피 여기다 이렇게 거치해놓고 쓰긴 해요. 집에서는. 작업실에서는. 여러분, 코로나는 정말 힘들어요. 코로나 끝나고 작업실 또 소독할 거 생각하면은 또 약간 아마득한데, 소독하는 요령 요새는 인스타그램이래. 유튜브에 다 있더라고요. 힘내볼게요. 아무튼 요걸로 이제 작업을 다시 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작업을 해서 멋진 그림 그리는 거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그림 하나 그리는데 시간이 그때그때 제가 달라서 그걸로 보여드리지 않을까? 타임랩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빠이빠이.